동아리의 이모저모 이모저모, 이모저모 시간인데 삼 주년이라고 적어놨어.
저모
에스파가 벌써 데뷔 삼 주년입니다. 아, 삼 년 차.
삼 년 차면 이제 슬슬 이제 개인 활동하기 시작하지.
어 맞아 맞아. 이제 개인 활동 풀렸어.
어? 원래부터 개인 활동은?
나 최근에 닝닝 비긴 어게인 나간 거 봤어.
오.
노래 너무 잘하는 Toxic 했지?
네. 응.
With the taste of your lips, I'm on a ride. You're toxic, I'm slipping under. Taste of your poison paradise. I'm addicted to you. Don't you know that you're toxic?
와, 음색이 너무 좋더라고.
음.
생각 생각보다 생각 생각보다 어, 비,
생각보다
생각보다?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아니 그러니까 뭔가 기대하고
형!
분들, 어,
기대하고 듣게 되거든 그 프로그램은. 근데 와 기대한 만큼 잘하더라고.
그리고 그럼 지젤이랑 카리나는 나가 나가보고 싶은 너튜브나.
저 미안한데 얘기 연애 참견 같은 데 와서
우리 진짜
아, 우리
많이 보지. 그래 좀 와가지고 야, 아니 연기까지는 <clears throat>
연기도 좀 하고.
그래 연애 참견 나갔다 서프라이즈 나가면 되겠네.
아니,
진짜 가고 싶어.
참견도 좀 하고.
차트를 달리는 남자 한 번만 나와.
아니 그리고
좀 자신 있게 얘기해 리나야.
아니 그리고 보다 이제 이제 드라마라든지 뭐 뮤지컬 이런 활동 계획은 없어?
아니 예능 얘기 지금 한창 하고 있는데 연애 참견 거의 섭외 가능한 것 같은데. 아 여기서 왜 분위기를 깨고 있어 지금. 애들이 애들이 좋아한다는데.
아니 윈터야 너
리나 저기 음식 많이 잘 먹는다니까 너 먹지 빠라고 아니 혹시?
아니면 지젤 우리 말 나온 김에 채널을 하나 파자. 지젤이랑 나랑 형이랑 해서 뭐 지진이로 하자. 지진이.
아 지진이
지젤 진호 희철에서 지진이로.
야 지진이 좋다.
그지?
어 진호. 어 지젤. 지진이 채널.
웃기긴 하겠다.
어이없어.
아, 뭐, 생뚱맞게 거기 지젤이 나가는 거 자체가 엄청 웃기긴 하겠다고.
재밌는 조합.
뮤지컬이나 이런 쪽으로는 뭐 해보고 싶은 거.
약간 누아르 누아르 장르의 아. 좀 어두운 역할.
어두운 역할. 어,
연기 알려줄게.
아.
어떻게 알려줄 건데?
나 연기 연기자 나 거기 일 회에 나오잖아 카메오로.
야 연기 한번 보여줘. 시라소니 연기 한번 보여줘.
내가 시라소니야?
아무도 모를걸?
그냥 이상하니까 웃는 거야.
너는 네가 너는. 지젤 한번 해보자.
뭐요?
내를
내를 시라소니야.
내가 시라소니야.
내래 신화 소리야.
멋있다.
시라소리 모르니까. 카리나는 뭐 하고 싶어?
가수 말고.
그 나는 사극을 좋아해.
오, 사고 있다.
당장 사약을 받으라.
근데 카리나는
억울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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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야?
오, 좋네.
살아있나?
윈터는 연기 욕심 없어? 우리가 맞춰볼게.
님 나오는
어?
친절한 금자씨.
친절한 금자씨.
어.
거기 이영애 씨?
나오는 네. 너나 잘하세요.
그 사투리를 어떻게 해야 돼?
니나 잘해라.
친절한 검자시에서 경상도라면 되겠네.
닝닝이는 재밌게 봤던 거 해보고 싶은.
탕웨이님 헤어질 결심 너무 재밌게 봤었어요.
헤어질 결심.
우리 결심한 사람들 많은데 한번 해볼래 연기 한번?
우린 두 명이 있어. 헤- 헤어질 결심을 크게 했던.
카리나 지금 터졌어.
카리나는 아니까.
사실은 결심
카리나, 카리나 아니 근데 괜찮은데 카리나 알고 웃는 거지.
카리나야. 그럼 우리 중에 누구 누구가 헤어질 결심을
벌써 손 다 했어.
알아, 알아, 알아. 이미 손 다 했어. 야, 근데 진짜 어떻게 한 주도 빠지지 않고 이 얘기를 매주
참 사람 사는 이야기야 그게.
Kang ho dong Seo Jang hoon, Kim young chul Lee Soo geun, Kim Heechul Min Kyung hoon, Lee Sang min 모두 칭찬해.